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삼월 사일 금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장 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어, 금요일부터 우리가 주일까지 이 속죄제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의 그 매일 성경에 보면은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속죄제를 전체 한 번을 보면서 두 번에 걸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그 먼저 오늘은 그 제사자가 누구가 대상이 되느냐에 따라서 이 분류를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면 좀 쉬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 내일 이 주말에는 그렇다면은 이 속죄제는 어떻게 드렸는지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이 속죄제에 대한 의미를 여러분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번제부터 시작해서 지금 네 번째 제물에 또 제사에 왔는데요. 번제는 기억하시죠? 올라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로 쓰여져 있고요. 소제는 민하라고 하는 단어로 쓰여져서 쓰여졌고, 그 다음에 이제 화목제는 복수형으로 샬라밈 이렇게 됐죠. 오늘 이 속죄제는 이제 하타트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이제 길에서 벗어난다 이런 뜻입니다. 그 헬라어의 신약의 어원을 쫓아가 보면은 하마르띠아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건 역시도 과녁에서 벗어난다, 길에서 벗어나 죄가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법도 그리고 율례에 벗어나서 살아가는 거, 이 모든 것들을 이제 죄라 이야기합니다. 자, 이 속죄제의 특징은 이 번제, 소제, 화목제는 물론 상번제도 드렸습니다만은 아침 저녁으로 제사장이 번제와 소제를 드렸습니다만은 개인이 하나님께 드릴 때는 번제와 소제, 화목제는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그러나 속죄제만큼은 반드시 모든 직분, 모든 사람이 다 의무적으로 드려야 하는 제사로서 가장 제사의 기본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앞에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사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결론을 맺을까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제사장이 범죄했을 경우에 이 속죄제를 드려야 되는데요. 이 제물이 좀 다릅니다. 자, 사 장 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자, 이 제사장이 범죄했을 경우에는 흠없는 수송아지로 드렸어야 된다. 흠없는 수송아지, 그때 당시에 가장 그 비싼 거기도 했고, 그 다음에 가장 힘이 센 동물이기도 했고, 뿐만 아니라 구하기가 어려운 동물이었습니다. 이 교배를 하기 위해서 수송아지 개체수는 적었기 때문에 상당히 귀한 존재였고 또 값비싼 이 수송아지를 잡았어야 되죠. 그거에 대해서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은 민족 전체, 이스라엘의 대표의 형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죄가 엄중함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흠없는 수송아지를 예를 들어서 제사장이 잡을 때 반드시 제사자가 모든 동물을 잡을 때는 본인이 잡았어야 됩니다. 다른 동물에 비해서 수송아지를 죽이고 또 각을 뜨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지 제가 일전에 여러분 주일날도 잠시 언급했습니다만은, 사실 동물의 숨을 끊는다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 동물을 죽여서 각을 뜬다는 이 일은 너무나 비참하고 또 마음속에 굉장한 양심의 가책이 있기도 하고, 어, 일전에 제가 동영상으로 한번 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예, 제사자가 온몸에 땀과 피가 범벅이 되는 그런 참 참혹한 이 현실을 우리가 맞닥뜨리게 됩니다. 더군다나 이 수송아지, 힘이 센 녀석이고 이 큰 동물을 죽일 때 얼마나 힘이 들었고 또 죽이기 어렵겠습니까? 이제 그만큼 죄의 엄중함을 하나님께서 물으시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이제 이스라엘 온 회중이 죄를 졌을 때, 그러니까 온 회중이 뭐 한꺼번에 우상 숭배를 했다든지 이럴 때에도, 자, 십삼 절 말씀 보니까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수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으로 끌어다가, 동일하게 온 회중이 죄를 졌을 때 수송아지를 드려야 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족장인데요. 이것은 리더를 얘기하죠. 뭐 정치적 리더라든지 혹은 어떤 주변에서의 사람이 리더로 세워졌을 때, 이때는 이제 흠없는 수염소를 드렸어야 됩니다. 자, 이십이 절로 내려가시면은 만일 족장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는데, 이십삼 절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주면 그는 흠없는 수염소를 예물로 가져다가, 이십사 절 그 수염소의 머리에 안수하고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지니 이는 속죄제니라. 족장의 죄도 하나님께서 엄중히 또 물으시는 것입니다. 흠없는 수염소로 드렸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살펴볼 것은 평민이나 개인이 죄를 졌을 때는 흠없는 암염소나 암양으로 제물을 드렸습니다. 이십칠 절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이십팔 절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주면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와서 그 범한 죄로 말미암아 그것을 예물로 삼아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제물의 비중이 혹은 이 크기가 이렇게 좀 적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과 좀 깊이 나누고자 하는 부분이 이제 오 장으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이 가난한 자이거나 혹은 큰 질병으로 인하여 밖으로 나갈 수 없는 경우에, 그러니까 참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다른 방식을 사용하십니다. 자, 오 장 칠 절 말씀 보시게 되면 만일 그의 힘이 어린 양을 바치는 데에 미치지 못하면, 이것은 경제적인 어려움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가 지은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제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을 삼아라. 경제에 돈을 많이 쓰지 않아도 이 비둘기로 바칠 수가 있었고, 자, 근데 십일 절 말씀이에요. 만일 그의 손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에도 미치지 못하면은 비둘기조차도 낼 수 없는 상황이 되었거나 또 질병으로 인하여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을 경우에, 하반절 말씀 보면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제물로 드리되 이는 속죄제인즉 그 위에 기름을 붓지 말며 유향을 놓지 말고. 자, 곡식을 바치는 것으로도 하나님께서 속죄 내용을 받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하반절 마지막에 보면은 기름을 붓지 말고 유향을 놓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가 소제의 방식 때에 두 가지 반드시 해야 될 것은 고운 가루를 하나님께 바치고 소금을 바쳐야 되는 것이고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 중에 두 가지가 바로 오늘 기름을 붓지 말고 유향을 놓지 말고 라고 하는 부분이었죠. 일전에 말씀드렸듯이 의심의 소제를 드렸을 때, 의심하는 죄를 지었을 때, 상대방에 대한 소제를 드릴 때 그때는 안 넣어도 된다고 얘기했고요. 오늘 여기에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 속죄제로 나아갈 때, 가난한 자들이 나아갈 때 기름을 붓지 말고 유향을 놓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그리고 권력 있는 자나 권력이 없는 자나 모두가 속죄의 제사를 드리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 나오길 원하셨죠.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제는 우리 신약시대 성도들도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주 앞에 나오는 자는 하나님께서 다 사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크신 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로 나올 때마다 이런 속죄의 마음으로 주 앞에 나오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여러분과 좀 깊이 나눠야 될 것은, 먼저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이런 구절이 있어요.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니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하나님의 그 제사의 대원칙은 피를 통하여 죄를 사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대원칙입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느니라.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은 이 대원칙을 하나님이 스스로 깨십니다. 가난한 자라도 곡식이라도 가져오면 죄를 사하시겠다는 거예요. 원칙을 세우셨습니다마는 원칙보다 긍휼이 앞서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구약에 이 수많은 원칙을 세우셨습니다마는 그의 사랑과 긍휼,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과 긍휼로 사람들을 더 끌어안으시고 주 앞에 나오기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예수님의 행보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지나가실 때 제자들이 뭐 밀이삭을 먹는다거나 혹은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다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손가락질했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자, 여러분, 안식일이 도대체 과연 무엇입니까? 무엇을 하지 아니하고 예, 뭔가 형식만을 지켜가는 것이 안식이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더 소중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더 관심을 갖고 있는 그것들을 행하고 그것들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것이 안식일의 참된 의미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속죄 제사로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린다거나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크신 마음으로 어, 가난한 자든 부한 자든 권력 있는 자든 없는 자든 할 것 없이 하나님은 여러분이 다 주 앞에 나와 정결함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담대히 주 앞에 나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속죄의 제사를 받은 이후에 이제는 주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도 끌어안고 사랑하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로 나가는 것이 이 속죄 제사의 기본적인 원칙이요 또 근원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께 개인적으로 아까배를 통하여서 여러분 개인의 하나님의 기도를 드리실 뿐만 아니라 이제 주일날 아버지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에도 이 속죄 은총으로 진정한 자유가 선포되어지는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크신 마음으로 속죄 은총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이 속죄 은총에 거하고 이제 주님을 의지함으로 이 세상에 그 은혜로 세상을 다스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내일 주말은 속죄제 이 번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는데요. 어, 레위기서 사 장에서 오 장 십삼 절까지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묵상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